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법무법인 은우의 사건 의뢰를 주시는 분들 중에는 공무원 신분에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공무원이라면 형사사건의 피고인 신분으로 연루되어 금고형 이상의 처벌을 받게 되면 자칫 당연 퇴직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금고 이상의 형은 실형을 포함하는 것은 물론이고 징역형의 집행유예형도 해당되는 개념이기에 공무원이 형사재판에 회부되어 벌금형이 아닌 집행유예나 실형 선고를 받게 된다면 아예 공무원 신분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공무원은 형사재판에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가 아니라 할지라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 이상인 상황에서 음주운전 한 번이라도 했다가 적발되었다거나 음주 측정에 불응한 경우라면 최대 해임이라는 중징계 처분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공무원이라면 꼭 음주운전 사건이 아니라 해도 본인이 형사사건 피의자로 입건되어 수사를 받게 되는 경우라면 유무죄 인정 여부와 무관하게 수사기관으로부터 본인 재직기관으로 기관 통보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본인은 억울한 입장에 있다 하더라도 형사사건 피의자가 된 이상에는 경찰서에서 본인 재직기관으로 입건 사실에 대한 통보가 가게 되고 곧 부서장으로부터 징계 등 불이익 처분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선 공무원도 기본적으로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주 재범 이상인지, 적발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 단순 적발 사건인지, 음주운전 교통사고까지 냈는지, 인명피해도 냈는지, 아니면 물적 피해만 냈는지, 음주운전으로 이동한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처분 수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 음주운전 초범이나 재범인 경우로서 음주 수치가 낮은 경우여야 벌금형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벌금 수위는 최소 300만 원부터 높게는 1000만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만약 음주운전 2진이거나 3진과 같은 경우이거나 음주교통사고나 뺑소니까지 한 경우라면 징역 1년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는 선처를 받아야 가까스로 징역형의 집행유예형을 선고받을 수 있으니 만약 공무원 신분이라면 해임되면서 신분상 불이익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공무원 징계에 관하여는 재직기관의 내부 심사에 의해 해임이나 파면 조치까지도 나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기관이 어디인지 부서가 어디인지 음주운전 수치가 어떠한지 사고 동반 유무에 따라 징계 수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공무원 시행규칙에 따르면 공무원이 음주운전으로 1회만 적발된 경우라 하더라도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0.2% 이상이거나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면 해임 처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음주운전 초범이면 벌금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면허정지 수치 정도로 음주운전에 적발된 경우라도 벌금 300만 원 이상 400만 원 수준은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초범이라 해도 음주운전 교통사고까지 냈다거나 만취운전 수치로 적발되었다면 벌금형이 아닌 집행유예형 이상의 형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거에 음주운전 전과가 이미 있는 경우라면 수사 단계에서부터 잘 준비해서 법이 허용하는 최선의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음주운전을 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반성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니 논외로 한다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경찰 조사부터 동행해 조사를 받고 낼 수 있는 모든 양형 자료들을 제출해 벌금형으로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신속한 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실제로 음주 측정에 대한 거부 의도가 없었고 고의가 아니었는데 음주 측정 거부 피의자 신분으로 입건되었다면 사건의 구체적인 경위와 정황상 측정 거부 의도가 전혀 없었음을 적극 주장해야 하는데요. 피의자 입장에서는 입건 제명 사실이 음주 측정 거부로 간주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정을 수사 단계에서부터 적극 어필해야 하겠습니다. 즉, 음주운전으로 처벌되면 당연하다 싶더라도 실제 하지 않은 측정 거부를 했다는 오해를 받아 가중된 형사처벌을 받는다면 억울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공무원 신분이라면 측정 거부로 형사처분을 받게 되면 자칫 해임될 수 있기에 사건 당일 이후 경찰서 조사에 갈 때부터 변호인을 선임해 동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한 부분이지만 공무원 신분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공무원의 경우에는 일반인에 비해 고도의 주의 의무와 솔선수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점 때문에 실제 사건에서는 공무원이 일반인들의 음주사건에 비해 보다 높게 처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무원 음주운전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 조사에 가야 하는 상황에 있으시다면 법무법인 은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